여러분 반갑습니다. 20 카드 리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보통 저희 채널에서 자동차와 모터홈을 리뷰하지만 이번에는 2026년형 대한민국 부분의 최신 잠수함 중 하나인 아르케이스 안드로남 SM 스포츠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최첨단 기술과 정밀한 설계가 집약된 수륙요사라고 할수 있습니다. 먼저 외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르케이스 안드로함은 손오름급 잠수함 배열로 매끈한 수중 유선형 선체를 가지고 있옥 모섬에서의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전체의 길이는 약 65m, 폭은 6.3m로 중요한 급규제성니다 이 차량의 강성, 중력, 회전력, 한정성 관리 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차량의 안전성과 안정이기 위해 차량의 내부 구조를 개선의 내부 구조를 개선하고, 부 구조를 하고선하고차를개선하선하고고 차량의 내부 구고고 내부로 들어가면 า사 장비 ฉันสัม은 공간이지만 2 0ง6년 업그레이드 버전에서는 งแ보다ฟังก์ชันที่ถูกฉีกมันออกในตัวห้องโดยสารแปลว่าสะดุ้งตัวคืนเพียงหนักหน้าไม้ยาลูบ 승무원은 약 40명 정도이며, 각각의 임무 구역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시간 동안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승무원들의 생활 공간도 이전 세대보다 조금 더편이해져서 침대, 식당, 휴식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물론 보호도움과 같은 편안함은 아니지만, 군사 장비로서는 상당히 인체 친화적인 공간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강력합니다. 최대 잠항 티는 터0 헤더 이상이며, 컬러 백웨이는 삼천 km 거리의 거리로 여행젤 창고는 페트리 건과 연료 전지 AI p 시스를 사용하여 100 km 에서 달리게 되며, MD 500 테이터는 다양한 헤드 커를회피할수 있습니다. 내단 스마트 나로 는1 0에서달리0 0 테이터는 다양한 헤드 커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대 잠항 티는 상적입니다백웨 k 의 거리로 여행하사하여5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불사용 장비라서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지 않지만, 3월 1급 잠수함의 개단 가격은 약 4억 달러에서 5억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6년 업그레이드 버전은 전단 시스템과 무장 동력 강화를 고려했을 때 이보다 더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가격만으로 평가하기보다는 이 잠수함이 제공하는 전략적 가치와 국가 안보 기업들을 생각한다면 그 가치는 번으로 환산하기 어렵습니다. คุณชอบรีวิวนี้อย่าลืมกดไลค์กดแชร์และกดติดตามช่อง t เวนตี้ค r r e ีิิวแล้วพบกันใหม่ในรีวิวครั้งหน้า